아, 오늘 어쩐지 시간이 너무 금방금방 가더라고.
우리 주검사님, 내가 더 좋은 걸 해드려야 되는데 나이가 들면 입은 닫고 지갑은 열라고.
훌륭합니다.
근데 마른 지갑에서 뭘 더 해드리기가 힘들어.
명장면이죠.
주검사님께서 조금만 더 부지런하셨으면 얼마나 좋아. 내가 그 빌딩만 편하게 입찰했어도 이거 결국 장석군의 해동 빌딩 되게 생겼어요.
야, 이거 속상해서 어떡해.
이거 입찰 시기에 나의 그 놈이 최철기입니다. 내가 최철기 최철기 노래 부르는 게 무슨 원수 갚으려고 그러는 게 아니라니까. 우리 주검사님 나라 일 하시는데 나 같은 후원자들이 뒤에서 좀 든든하게 받쳐주는데.
아니, 그렇지 않아도 내 인양반 계속 지켜보고 있어요. 아니, 근데 또 뭘 이런 거를. 아니, 우리 뭐 김 회장님이 아직 현역에 계시고 아직 짱짱하신데 뭘, 어?
응? 저력 있으시잖아.
앞으로 뭐 더 좋은 빌딩 세우고 그러시면 되지.
그 영감님, 그 좀 답답한 소리 좀 하지 마시오. 내가 <laughs> 가려고 대표들을 얼마나 하는지 아시오? 내가 오죽했으면 가지고 채철기한테 가지고 그렇게 됐니까? <laughs>
어르신, 적당히 좀 합시다. 아니, 겸상을 오래 하니까 대한민국 검사 아주 젖 같아 보이시죠?
겸상을 오래 하니까
이참에 우리 한번 들어가서 대산 한번 맞춰볼까? 태경 센터를 까드려야 내가 뭐 하는 사람인지 아시겠어? <clears throat> 이게 뭐 하는 겁니까 이게? 좋은 음식들 앞에다 두고. 내가 아주 뭐 이래가지고 뭐 내가 회장님 마음이나 내가 받겠어요? 내가 아주 불편해 마음이.
<laughs>
아 이거 뭐 아이.
나 이런 식당 어디, 이런 이상한 데 어디야 도대체?
들어가야 돼. 아.
이런 데 찾아도 잘 없더라고.
검사님,
어? 검사님 식당 있잖아.
다음 주 골프 약속은 계속 진행하겠습니다.
<laughs> 이런 데 찾아도 없어. 어디 있어 저거 도대체 저런데.
좀 입지로! 좀 해.